할로.
K리그.
네, 아 오늘은 저희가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. 삼 연패를 맞이한 수원과 그리고 십 년 전 이곳에서 승리를 한 인천 유나이티드의 경기를 저희가 왔는데, 오늘은 저희가 이제 온전히 즐기러 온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저는 오늘 경기를 아예 못 볼 것 같아요.
네, 저희는 오늘 일을 하러 왔고요. 어, 오늘 할로 K리그는 지난 편보다는 조금 부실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아, 빨리 그냥 줘. 왜 그래?
뽐내고 싶었어요. <laughs> 가시죠. 여기는 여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나. 여기는 팬샵입니다. 이거 차고 있었구나.
이거 차고 있었구나.
어, 용비늘을 상징하는 물건들이 많아요, 수원에는. 이때가 이제 전성기 때.
음, 전남 드래곤즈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뭔 개소리야. <laughs>
전남은 드래곤, 전남이 드래곤이잖아.
아무튼 그런 것들이 있고, 여기 다른 용품들도 있어요. 폰 케이스, 곽희주, 레전드 곽희주. 이거는 차량용 이제 방향제 같은 거. 어, 앵멜.
어?
이거, 이거 앵멜.
그만. 어, 썬구리도 있어.
윙즈 사인회. 오늘 누구 사인이죠?
벌써 줄 쓰는 거야?
사인은 우리도 사인회나 한번 갈까요?
아, 누구 사인 받으려고?
<laughs> 사인은 하나 받을까요?
어디에?
누군지 모르죠.
백상. 하나, 둘, 셋. 아유.
아무튼 저희는 두 시까지 이제 약속 시간이 두 시라서 이제 좀 몸 좀 녹이고 커피 한잔 하면서 좀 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
난 애매한 색. <laughs>
내가 딱 인천 걸 처음에 딱 손을 딱 했다가, 아, 이석 갈 수도 있고. <laughs> 그러면은, 아, 나 요즘 맨날 발랐었는데.
아, 무조건 이석이야. 제 매력 포인트 이 두꺼운 입술이기 때문에.
매력 포인트라고?
매력 포인트.
네 매력 포인트는 짝눈이지.
이게 들어갈 게 아닌데 지금 끊어야 돼.
잘라, 잘라.
끊어야 돼.
아, 좋아 이렇게. 아무튼 연출이 좀 있고 완전 가지고 아예 엠에이치 경기장에 가서 그런 걸 찍어본다든지.
선수들도 모르나? <laughs> 그런가?
잘 몰라요. 그래서 그래서 이런 거를 동완 형이랑 하려는 거예요. 원래
슬레이트 하나 사자. 슈퍼러브의 씨잼철님께서.
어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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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슈퍼러브도 오늘 촬영을 안 해요. 조원희 선수 사인회. 이제 한 시간 조금 안 남았지? 저희는 이제 일을 시작할 거기 때문에
<laughs> 크게 얘기 못하고.
일을 일을 해야 돼요. <laughs> 김동완 해설위원님과 이동준 대표님께서 일 얘기를 하고 계시고. 내가 지금 립밤 바를 때야?
다시 한번 다시 한 번 해? 촬영을.
<laughs> 아, 아까 분명히 만나자마자 시작했는데 에이, 가르쳐도 가르쳐도 안 되네.
아, 아,
에이, 립밤 씨.
영훈이 케이크.
촬영에 집중해.
내가 이렇게 인간적인 사람인데. 스포츠는 형도 그러면 이제 계약 해지예요?
어우, 슈퍼러브 캠도 오시고.
진짜. 나도 좀 먹고 살자.
<laughs>
슈퍼러브. 아, 항상 동준이 왔어요? 파란색이 잘 안 어울리네.
아니에요.
에. 야, 일 인 방송 시대구나 그냥.
들어가 되죠.
김동완 선수께서 선수한테 사인을 받으려고 기다리고 계시고.
아니냐고요?
반병진님, 조원희 선수의 은퇴식이 열리고 있습니다.
아, 근데 김정호 저 중앙 수비가 대인 마크를 되게 잘하더라고. 맨날 곽희주 같기도 하고. 오, 들어왔어. 씨. 두 영관들 김건우, 김범민. 됐다, 됐다.
결국에 인천은 수원 빅버드에서 또 졌습니다. 다음 원정 때는 이기자 좀. 관중들이 다 나가고 저희는 촬영을 좀 더 하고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. 여기, 여기 가운데 쪽에 좀 그 조금 위에 경기 좀 봤어요?
오프닝 인서트 좀 네?
경기 좀 봤어요?
거의 못 봤어요. 저 골 누가 넣은지 후반전에 알았어요. <laughs>
까치 까치 뛰어놀. 예, 예. <laughs> 까치가 혼자 놀던데 여기서.
사실 저기 저기 두 마리 나.
아, 저기도 한 마리 있네. 빅버드에서는 쉽지 않네요.
예. 거의 무덤이네. 인천 인천에게 있어서는 거의 무덤.
이천구 년에 이기고 아직도 못 이기고 있습니다. 아, 개빡치네 이거. 제 손이 놀아서. <laughs> 다 빠져나간 이 경기장을 이제 저희도 나갑니다. 다음에는 이길 수 있도록.